이렇게 조금 더 큰 네모 방석 모양이 됐고요. 이번에는 다시 요 두 코 넣었던 사이 부분만 3개씩 할 거예요. 우리 미리 표시를 해놓으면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. 잘 살펴봤을 때 두 코 두 코 들어간 사이 요 부분에 그 다음 단 할 거를 미리 좀 꽂아 놓으세요. 여기 자세히 보면 두 코 두 코 들어간 사이 구멍에 여기 또 보면 두 코 두 코 들어간 사이 그 구멍에 표시, 두 코 두 코 들어간 사이에 표시. 지금 표시해 놓은 곳에만 3코씩 하고요. 나머지는 다 한 코씩 해주면 되겠어요. 해볼게요. 첫 번째 코에 고리 한 개, 그 다음 곳도 다음 구멍에도 다음 코에도 한 개. 우리가 넣어놓은 그 순서가 됐어요. 요 부분만 3개를 해주는 거죠. 하나, 미리 걸어 놓은 거 하나, 둘, 또 같은 구멍에 3개 넣을 거예요. 셋. 그 다음엔 또 다 한 개씩만 넣으면 돼요. 그 다음 구멍엔 한 코씩. 표시해 놓은 데까지는 무조건 한 코로 가면 됩니다. 오, 다음 코가 또 미리 껴놓은 곳이 됐어요. 여기에서는 또 이제 세 코를 넣을 거예요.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빼고 같은 구멍에 둘, 마지막으로 그 같은 구멍에 셋. 각이 잡히고 있나요? 그 다음엔 또 여기 전까지는 한 코, 우리가 표시해 놓은 곳이 왔네요. 그럼 여기도 요거 포함 3코 하면 돼요. 꽂아 놓은 거 먼저 하나, 또 하나 넣어서 둘, 또 하나 넣어서 같은 구멍에 3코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씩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하나, 그 다음 코도, 그 다음 코도 다가오고 있습니다. 표시해 놓은 곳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드디어 표시해 놓은 곳, 여기는 또 3코 해야 되니까 미리 꺼내서 이거 포함 3개, 하나, 둘, 같은 구멍에 3개. 그 다음엔 또 이제 하나씩 가면 되겠어요.
짜잔! 와, 조금 더 정확한 사각형 모양이 나왔네요. 이렇게 또 다음 단 시작해 보겠습니다.